자, 주어진 문제를 보시면 최고차의 계수가 1인 fx는 다항함수라고 되어 있고요. f0일 때 마이너스 3을 갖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상수항이죠, 이게 지금 상수항을 마이너스 3을 갖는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고, 모든 양의 실수에 대해서 fx는 양의 실수입니다. 양의 실수니까 x가 0보다 클 때 여기에서는 어떤 관계가 성립한데, 이와 같은 거, 얘를 뭐 fg, 얘를 h라는 함수가 있을 때 얘가 샌드위치 가운데 껴 있어야 되는 소리예요, 지금. 그치? 양수일 때. 자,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한번 그래프를 한번 표현을 해보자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자, x축과 y축을 다음과 같이 그려서 x축과 y축을 그려본다면 얘가 gx라는 함수는 지금 1차 함수가 되는 거고, x가 이게 y가 0일 때 1일 때 0 값을 갖죠. 그치? 그리고 1일 여기에 1이라고 되어 있으면 여기 1 값을 가지면서 기울기는 양수이면서 y좌표는 마이너스 6인 이런 그래프가 갖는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이제 1차 함수의 그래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여기 3차 함수 그래프를 살펴보시면 얘가 지금 어떻게 갖냐면 얘도 마찬가지야. 3차 함수 그래프가 지금 어떻게 얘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3차 함수 이거 없다고 하면은 이렇게 되겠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가 얼마만큼 내려간 거야? 이만큼 내려갔다고 지금 생각하면 되겠죠, 지금. 그치? 얘가 얼마만큼? 여기에서 이만큼 내려갔다, 이렇게 하면 돼. 근데 여기다 지금 x에다 1 집어넣으면 0 돼야 되죠. 이것도 x에다 1 대입하면은 0, 요 점을 지나야 되겠죠, 지금. 그치? 그래서 얘가 3차 함수가 여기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아유, 3차 함수가 이런, 여기서 접해야 돼. 여기서 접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서 얘하고 얘하고 얘가 접해 있는지 상황을 한번 보려고 제가 한번 지금 접해하게 그렸죠, 제가 지금. 그쵸? 얘가 hx가 되는 거고, 지금 얘가 제가 hx로 쓴 거고, 얘를 뭐라고 쓴 거야? 요 놈을 gx라고 쓴 거고, 그 사이에 얘랑 얘랑 사이에 누가 있어야 된다고? Fx가 있어야 된다고. 어떤 놈인지 모르겠지만은 fx가 이런 식으로 여기 사이에 얘가 fx가 되는 꼴이라고. 지금 요 꼴을 봤을 때는 0보다 클 때 얘가 가운데 있어야 되죠, 지금. 그치? 얘랑 얘랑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건데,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내가 지금 접하게 그렸잖아요, 지금 이거를. 누구하고? Hx하고 gx가 접해서 그려놨는데 그게 진짜 접하냐 한번 살펴볼게요. 그거를 얘 미분하면 g'x 미분하면 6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도 미분하면 h'x 미분하면은 6x가 돼서 x는 1 집어넣으면 g' 1에서 기울기 6이 될 거고, 이것도 h' 1 값이 6이라는 기울기를 갖습니다. 여기서 접해야 됩니다. 여기 누구하고 누구하고 얘하고 얘가 x는 1에서 접해야 돼. 기울기가 똑같아요, 지금. 그치? 접선의 기울기가 이거 얘가 돼야 된다고.
자, 그러면 얘가 지금 될 수 있는 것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 만약에 얘가 지금 1차 함수고 얘가 3차 함수잖아요. 얘가 만약 이 함수가 4차 함수면서 여기 사이에 있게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누가 증가량이 더 큽니까? 얘가 만약에 4차야. 4차 함수라면 얘가 증가량이 hx를 더 커져요. 증가량이 얘보다는요. 무슨 소리인지 알죠? 자, 다시 여기 3차 함수라고 생각해봐. 3차 함수가 여기 h 요 놈이 내가 얘를 확대시킬까? 네. 얘가 이렇게 확대해서 여기서 접한다고 생각해봐. 여기서 어디에서? 여기서 이렇게 접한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좀 늘려서 여기서 접했다고 해보자. 이렇게 접했어. 여기서 이게 지금 누구야? 3차 함수 여기 hx야. 그러면 이놈이 이거보다 이 hx보다 차수가 높다고 생각을 해봐. 차수가 높으면 어떻게 돼? 우리 2차 함수하고 3차 함수하고 기울기를 보시면 얘가 더 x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얘가 더 증가량이 더 커져서 더 가파르게 상승하잖아요. 2차 함수보다는. 이해돼요? 2차하고 3차 함수를 비교했을 때 2차는 이렇게 되고 3차는 만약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지금. 그치? 그러면 얘가 증가량이 더 커져서 2차 함수보다 위쪽에 있다고 지금. 그러면 얘가 지금 만약에 요 hx, fx가 될 수 있는 것이 4차야. 4차 예를 들면. 그럼 얘가 증가량이 여기서 이렇게 되더라도 얘가 이 누구보다 hx보다는 증가량이 커져서 얘가 추월하게 된다고. 그럼 얘가 더 커지게 된다고. 어느 순간에서. 그러니까 얘가 될 수 있는 것은 이것보다 차수가 낮아야 요 사이에 낄 수 있다고요. 요 사이에. 그래서 얘가 4차가 되면 안 되고 3차 아니면 2차가 돼야 돼요. 요 놈이. 그럼 1차라고 생각을 하면 만약 여기가 뭐 1차라고 한다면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쓸 수 있어? y는 6x 플러스 6x 플러스 6x 마이너스 3이라고 써야겠네. 요거 0 마이너스 3이니까, 그치? 6x 마이너스 3인데 그러면은 6x 마이너스 3이면은 얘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올라가 버리잖아요, 지금. 맞지? 올라가잖아. 그치? 이 3차 함수는 여기에서 그러면 양수에서 얘가 얘가 지금 이게 fx라고 한다면 누가 fx야? 요놈, 요놈, 요놈. 얘가 만약에 fx라고 한다면 여기서 달라지자는 거죠. 지금 어떤 얘기를 하냐면 얘가 hx인데 이게 fx인데 얘가 요 사이에 못 끼는 거죠. 1차 함수라고 했을 때는.
이해되죠? 여기서 최고차항 1이라고 돼 있어요. 여기 1로 하면 절대 맞을 수가 없네. 이해되죠? 아, 얘가 이 최고차항 1이잖아. 지금 1차라고 한다면 최고차항 1이니까 얘가 절대로 만족할 수는 없잖아, 지금. 1차도 안 되는 거죠, 지금. 얘가 기울기 1이잖아, 얘는. 여기 얘보다 커야 되는데, 그치? 그러니까 이것도 1차도 안 되니까 2차 아니면 3차야. 그래서 2차를 놓고 보면은 첫 번째 fx가 2차라고 생각하면은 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bx 근데 상수항은 마이너스 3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f0은 마이너스 3이라는 거 알고 있고 f의 1이 요 점을 지나야 될 거 아니야, 지금. 그치? 여기서 접해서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이해되죠? 여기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요 점을 지나야 될 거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f의 1이 0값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f'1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아야 되죠, 지금. 그치? 그래야 만족할 거 아니야. 요 1차 함수하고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f'1은 6을 만족해야 돼. 자, 그래서 얘를 해볼게요. 0일 때 3 들어갔고 1일 때 1 들어가면 1 플러스 b 마이너스 3이 0 돼야 돼. 그럼 얘가 넘어가면은 b는 2라는 값을 갖는 거죠. 그러면 fx는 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인데 f prime x를 하면 2x 플러스 2가 돼서 여기다 f prime 2를 하면은 4가 기울기가 4 나와야 돼요. 조건에 만족하지 않죠, 지금. 그치? 그래서 얘는 2차식은 아니구나. 3차식으로 가보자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얘도 안 돼. 2차도 안 됩니다. 따져봤더니. 그래서 fx는 x의 세제곱 플러스 bx의 제곱 플러스 cx 마이너스 3 상수값 마이너스 3 정리하시고 똑같습니다. F의 0일 때 마이너스 3이란 거, f의 1일 때 0값을 갖는 거, f prime 1일 때 기울기 6을 갖는 거, 이 세 가지를 가지면 되겠죠. 1 집어넣으면 f prime 1 집어넣으면 요거 1 플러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 3이 0값을 가져야 돼서 b 플러스 c 값이 2라는 값을 갖겠네요. 자, 그 다음에 미분을 하면 3x의 제곱 플러스 2bx 플러스 c가 되고 요거 들어가면 되죠. F prime 1이 되면 3 플러스 2b 플러스 c가 기울기가 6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얘랑 얘랑 연립 2b 플러스 c가 3이 되겠고 두 식을 빼주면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1에서 b는 1 나오네요. 자, b가 1이니까 여기다 1 집어 c도 1 나오네요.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이 뭐야? F3 값을 구하는 거니까 자, BC 값을 구했죠? 그러니까 요거를 BC를 대입해서 F3 집어넣으면 됩니다.
뭐 끝까지 해보자. 그러면 이거 지금 얼마야? 1 집어넣으면 fx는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 f3을 집어넣으면 27, 9, 3 서로 사라졌네요. 그래서 36이 되는데?